사막의 공기는 숨이 막히는 게 아니라 아예 폐를 태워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 그 땅에 내렸을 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과연 인간이 이곳에 850m짜리 빌딩을 세울 수 있을까? 제 이름은 유진혁입니다. 한국에서 20년 넘게 건설 품질 관리를 해온 엔지니어였지만 이번만큼은 저도 두려웠습니다. 아르카디아 타워, 지상 165층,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그리고 그 건물이 완성되면 이 나라의 운명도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쿠웨이트 공항에서 내려 처음 현장으로 가는 길, 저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끝도 없이 펼쳐진 모래 언덕, 날이 밝아도 희미하게 먼지가 떠있는 하늘. 그리고 그 한가운데 세워진 임시 사무동과 철제 펜스가 이 공사가 평범하지 않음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현장에 도착하자 제 앞에 놓인 것은 단순한 도면 한 장이 아니었습니다. 수백 개 협력업체와 수천 명의 인력이 얽힌 복잡한 공정표, 각국 언론이 불가능이라고 비웃던 일정, 그리고 낮 기온이 50도를 넘어가는 환경 속에서 단 한 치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규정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첫 회의에서 발주처 관리자가 고개를 들고 말했습니다. 5년. 하지만 중간 공정기한은 더 촉박합니다. 각 공정별 품질 데이터는 매일 제출됩니다. 그때 저와 마주 앉은 동료들, 현지 엔지니어들은 누구 하나 쉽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많은 것들이 걸려 있었고 너무 많은 리스크가 예고돼 있었으니까요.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 공사는 곧 중단될 거라고요. 폭염과 모래 폭풍, 고층 진동, 자재 변형까지. 무슨 수로 기한을 맞추냐고 비웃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엔 두 가지 감정이 공존했습니다. 두려움, 그리고 이상하리만큼 또렷한 결심이었습니다. 이번에 실패하면 내 경력도 여기서 끝난다. 하지만 해낸다면 앞으로 어떤 현장에서도 두렵지 않을 것이다. 저는 한국에서 오기 전 동료들에게 늘 같은 말을 했습니다. 품질의 타협은 없다. 그 신념 하나로 지금까지 버텨왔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과연 그 신념을 끝까지 지킬 수 있을지 저 자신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첫 공정은 파일 기초 공사였습니다. 사막 지반은 낮에는 팽창하고 밤에는 수축했습니다. 해가 뜰 때와 질 때 철골의 길이가 몇 밀리미터씩 달라졌습니다. 이 작은 오차가 쌓이면 빌딩의 첨탑은 하늘이 아니라 모래 속으로 기울어질 수 있었습니다. 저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현장을 돌았습니다. 하루에 평균 16시간 이상 공사장을 걸었습니다. 철제 계단을 오르고 진동계와 열화상 카메라로 계측값을 재며 머릿속으로 계산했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제 심장이 얼마나 빨리 뛰고 있었는지.
혹시라도 수치 하나라도 오차가 발생하면 공정을 중단하고 다시 검수해야 했습니다. 그 결과 기한은 계속 밀렸고 현지 발주처에서는 연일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밤마다 사무실에 돌아오면 더위에 달궈진 책상 위로 품질 보고서를 펼쳤습니다. 머릿속이 자꾸만 멍해졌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걸까? 정말 끝까지 갈 수 있을까? 하지만 다음 순간 또다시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시작했으니 끝을 본다. 어떤 밤은 피로가 너무 심해 의자에 앉은 채 잠들기도 했습니다. 눈을 뜨면 새벽 4시 반, 다시 모래바람 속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현지 언론에 대서특필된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아르카디아 타워 공정 차질, 한국팀 품질관리 기준이 발목 잡나. 그 제목을 보자 잠시 숨이 막혔습니다. 그때까지 수십 번은 들었던 비난이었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제가 고수하던 그 원칙이 이제는 모든 공정의 걸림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사무실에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복도에 조명만 희미하게 깜박였습니다. 책상 위에는 그날 점검표가 그대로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콘크리트 타설, 온도 편차 기준 초과. 딱 2도. 2도의 오차가 시공 중단을 불러왔고 하루 일정을 날려버렸습니다. 그게 제 원칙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고민했습니다. 혹시 이제는 타협해야 하는 게 아닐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순간 제 손이 다시 펜을 쥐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게는 못하겠다는 결론이었습니다. 내 이름으로 품질을 포기하진 않는다. 그 밤이 지나고 저는 처음보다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몰랐지만 이 싸움은 끝까지 가보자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 결심 이후 저는 매일 같은 질문을 제 자신에게 던졌습니다. 정말 이 기준을 끝까지 고수할 수 있을까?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빌딩을 세운다는 것이 단순히 자재와 기계를 모아 조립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요. 공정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상황은 점점 더 벼랑 끝으로 몰렸습니다. 폭염은 해가 바뀔수록 더 극심해졌고 낮에는 현장 철골 표면이 70도 가까이 달아올랐습니다. 그 열기에 손을 대면 살같이 순식간에 달아붙었습니다. 작업자들은 고열의 탈수 증세를 보였고 하루에도 몇 번씩 의무실로 실려갔습니다. 그때마다 품질 검수를 중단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떤 공정에도 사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공기를 이유로 품질을 타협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으니 그 약속을 지키려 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모래바람이 유난히 세게 몰아치던 날이었습니다. 그 시간에만 시공 가능한 콘크리트 타설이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새벽 2시부터 공정팀과 협력사 감독들이 모두 모여 있었습니다. 온도계가 섭씨 28도를 넘어서면 타설을 중단하기로 규정했습니다. 그날 새벽 온도는 27도였습니다. 겨우 1도 남은 여유였습니다. 저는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계측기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손에 쥔 온도계에서 숫자가 서서히 올라갔습니다. 27.3, 27.6, 27.8. 저는 순간 숨을 고르고 다시 측정했습니다. 계측기를 바라보던 현지 감독이 말없이 고개를 떨궜습니다. 다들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오늘 이 타설을 놓치면 다시 일주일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만큼 공정은 더 늦어질 테고 이미 발주처에서는 연체 위약금 이야기가 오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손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측기에 기록을 남기고 시공팀에 말했습니다. 오늘은 중단합니다. 아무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의 침묵이 오히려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현장에 돌아온 저는 작업일지를 썼습니다. 시공 중단 이유 기온 초과, 내부 기준에 따른 결정. 그날 밤 사무실에 앉아 있는데 현장 소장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잠시 말없이 서 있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그 순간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제 마음속에는 한 가지 생각만 있었습니다. 이 빌딩은 언젠가 누군가에게 자부심으로 남을 것이고 그때 제 이름이 부끄럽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었습니다. 공정은 계속 뒤처졌습니다. 세계 언론들은 매일같이 냉소적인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한국팀의 고집이 결국 실패로 이어질 것이라는 비난이었습니다. 어떤 날은 그 기사들을 번역해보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그러나 제 안에서 포기라는 단어가 사라진 것은 그 즈음이었습니다. 오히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는 사실이 마음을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때부터 품질팀은 본격적으로 24시간 교대 검수를 시행했습니다. 새벽과 밤을 나누어 담당자를 배치했고 온도 편차를 줄이기 위해 시공 스케줄을 전면 재조정했습니다. 새벽 2시부터 아침 6시까지 오로지 4시간만 공정이 가능했습니다. 그 4시간에 맞추기 위해 수백 명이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타설팀과 검수팀이 새벽 공기 속에서 모래를 털어내며 준비했습니다. 모든 자재를 일정 온도 이하로 유지하기 위해 수십 대 냉각차가 동원됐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미 단순한 공사가 아니라고.
이건 우리가 스스로에게 내린 시험 같았습니다. 끝까지 지키느냐, 아니면 결국 타협하느냐? 그렇게 공정은 조금씩 진도를 회복했습니다. 기한은 여전히 촉박했고 발주처의 압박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때부터 누구도 이 기준을 포기하자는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 빌딩은 단순히 높이를 겨루는 구조물이 아니라 우리가 끝까지 붙잡은 신념의 결과물이 될 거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믿음이 생긴 순간부터 현장의 공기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마지막 위기는 너무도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공사가 절반을 넘긴 어느 여름날, 새벽 점검을 마치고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제가 들고 있던 계측기의 숫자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오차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측정했을 때 저는 멈춰 서야 했습니다. 빌딩의 메인 코어에 미세한 균열이 생겨 있었습니다. 설계 기준으로도 거의 발생하지 않는 사례였습니다. 온도차와 진동이 한계치를 넘으면 코어가 수축과 팽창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내부 응력이 축적되면 이런 균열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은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시점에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극히 제한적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발주처 대표와 설계사 감독협력업체 책임자가 모두 모였습니다. 회의실의 공기는 숨막힐 만큼 무거웠습니다. 프로젝터 화면에는 균열 사진이 크게 띄워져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바라보는 순간 제 심장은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발주처 측에서 공식적으로 통보했습니다. 지체 없이 보강 공법을 제시하지 못하면 계약을 해지하고 모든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다는 경고였습니다. 계약 해지. 그 두 단어가 머릿속에 오래 맴돌았습니다. 제가 쌓아온 경력도 이 현장도 그 한 문장으로 끝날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사무실에 홀로 남아 모든 자료를 펼쳐두었습니다. 계측 데이터, 설계 도면, 시공 일지까지 머릿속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기존 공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이 균열은 사막 특유의 고온과 급격한 냉각으로 발생한 예외적 사례였습니다. 설계 매뉴얼에도 대응책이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그 새벽 2시쯤 저는 처음으로 두려움이 아닌 절망을 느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번에는 끝까지 가지 못하는 걸까? 모래바람 소리가 창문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 소리가 유난히 매섭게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제 마음 한켠에서 작은 목소리가 올라왔습니다.
이대로 포기하면 앞으로 무엇을 해도 같은 후회를 하게 될 것이라고 그 목소리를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저는 다시 책상 위에 도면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사막 기온, 철골 수축률, 습도 변화를 조합해 가상의 모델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새도록 단 한 번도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눈이 따갑고 손이 떨렸지만 펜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해가 떠오를 즈음 저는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전례 없는 방법이었습니다. 사막 기온과 철골의 팽창 수축을 동적으로 상쇄하는 비상 보강 공법이었습니다. 아무도 해본 적이 없는 방식이었고 실패하면 모든 책임은 제 몫이었습니다. 그날 새벽 4시였습니다. 현장 통제실에서 무전기를 들었습니다. 그 순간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이 방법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위험하더라도 이 공법으로 가겠습니다. 이 건물에 제 이름을 걸겠습니다. 무전기가 잠시 조용했습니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몇 초인지 몇 분인지 가늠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짧은 응답이 들렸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그 짧은 말에 저는 숨을 고르고 다시 무전기를 내려놓았습니다. 그 순간 두려움이 조금씩 사라졌습니다. 이제 결과가 어떻든 더 이상 도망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날부터 현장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같은 목표로 달려갔습니다. 폭염과 모래바람 속에서도 아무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 공사가 끝나는 날 어떤 평가를 받더라도 후회하지 않겠다고. 이 선택이 제 전부라는 것을 스스로도 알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첨탑이 고정되던 순간 저는 그 장면을 한 발짝 물러서서 바라봤습니다. 사막의 하늘은 잿빛으로 물들어 있었고 끝없이 부는 바람이 수십 층 위에 달린 크레인 줄을 천천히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날만큼은 아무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고개를 들고 같은 곳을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현장에 처음 발을 디뎠던 날을 떠올렸습니다. 이 건물은 처음부터 사람들에게 불가능의 상징으로 불렸습니다. 165층이라는 높이도 그랬지만 무엇보다 이곳이 인간이 살아가기조차 버거운 사막 한가운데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낮에는 폐를 태울 듯한 열기와 바닥이 갈라지는 더위가 몰려왔고 밤에는 모래 폭풍이 시설을 덮치며 전기마저 끊기기 일쑤였습니다. 이 모든 조건을 알면서도 제가 이 프로젝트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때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현장에서 품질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다면 제 경력과 인생의 모든 순간이 부끄럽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컸습니다. 수많은 날들이 고통스러웠고 밤마다 이 선택이 옳은 것인지 스스로 묻고 또 물었습니다.
온도 오차 2도 때문에 시공을 중단했던 그 새벽, 발주처 책임자가 제게 손해배상을 거론하며 차갑게 고개를 돌리던 그 순간, 모두가 더는 못 버티겠다고 하던 회의실의 정적, 그 모든 순간이 저를 부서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어쩌면 단순했습니다. 이 빌딩은 제 이름으로 세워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품질이라는 것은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어떤 순간에는 가장 무거운 증거가 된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누군가 이 건물을 바라보며 그저 큰 건물이 아니라 믿음을 담아 쌓은 결과물이라고 느껴주길 바랐습니다. 그 마지막 3달 동안 현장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고됐습니다. 밤낮이 사라진 듯 시간이 이어졌고 새벽에만 허락된 4시간의 시공 시간에 모든 공정이 집중됐습니다. 그 시간에 맞추기 위해 수백 명이 일정을 맞춰 움직였습니다. 온도계에 눈을 떼지 못하고 타설 준비를 하던 품질팀, 철골 온도를 낮추려고 냉각차를 세워두던 시공팀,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로 모인 사람들이 이제는 한 가지 목표로 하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첨탑이 하늘에 닿는 순간 저는 손에 남은 오래된 흉터를 쓸어내렸습니다. 그 흉터에는 제 20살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기억이 담겨 있었습니다. 처음 현장에 들어와 새벽마다 계측기를 붙들던 젊은 날, 작은 부주의로 큰 결함을 발견하고 밤새 울던 밤. 그때마다 저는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제 이름으로 세워지는 건물에는 어떤 타협도 허락하지 않겠다고. 이 빌딩은 그런 약속이 모여 완성된 결과였습니다. 수천 명의 땀과 긴장의 연속, 그리고 끝까지 물러서지 않겠다는 결심의 총합이었습니다. 발주처 회장이 단상에 올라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탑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기술의 승리이며 한국 엔지니어들의 품질과 정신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그 말을 들으면서도 저는 손에 쥔 도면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마치 아직도 검수할 부분이 남은 것처럼 마음이 놓이지 않았습니다. 어느새 해가 기울고 사막의 바람이 서늘하게 불어왔습니다. 저는 잠시 첨탑을 올려다본 뒤 조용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모래 위에 남은 발자국이 오래 흔적을 남겼습니다. 아무도 그걸 보지 않았지만 저는 그것이 중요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것은 성과나 기록이 아니라 어떻게 그 자리에 서 있었느냐 하는 태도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저녁 저는 현장 통제실에 앉아 마지막 품질 보고서를 썼습니다. 보고서 맨 마지막에 짧게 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이 공정은 품질 기준을 끝까지 유지하며 완공되었음. 그 문장을 적고 나니 마음이 조금 놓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무실 불을 끄고 나오면서 현장을 돌아보았습니다. 끝없이 늘어선 철골과 유리 커튼월이 붉은 노을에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분명히 느꼈습니다. 이제 어떤 공사를 맡더라도 더는 두렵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제가 이 사막에서 배운 것은 실패를 견디는 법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빌딩은 이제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에 담길 것입니다. 어떤 이는 높이를 기억하고 어떤 이는 기록을 이야기하겠지요. 하지만 저에게는 하나뿐이었습니다. 이곳에 함께 선 사람들과 약속했던 신념을 끝까지 지켜냈다는 사실. 그것이면 충분했습니다. 지금도 가끔 누군가 제게 묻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품질에 집착했느냐고. 그럴 때마다 저는 대답합니다. 이 빌딩은 단순한 콘크리트 구조물이 아니라 우리가 끝까지 지키고자 한 마음의 형태라고. 그렇게 이 공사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제 안의 이야기는 여전히 계속됩니다. 언젠가 다시 사막에 선다고 해도 저는 같은 선택을 할 것입니다. 그게 제가 이 현장에서 배운 유일한 진실이니까요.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이야기는 아라비아 사막 한가운데서 끝까지 품질과 신념을 지키려 했던 한 팀의 기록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어떤 시련 앞에 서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이야기가 작은 용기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언젠가는 반드시 길이 열립니다. 앞으로도 이런 한국인의 도전과 헌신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